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에선 쉽지 않을 것이라는 신중론도 나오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오는 12일 신년 기자회견을 갖기로 했습니다. 정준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1월 신년 기자회견에 이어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 이후 두 번째 기자회견을 갖습니다. 신년 기자회견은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0시 청와대에서 1시간 반가량 진행됩니다.
경제를 어떻게 활성화시키고 도약시킬지에 대한 대책과 국정 운영 방안, 남북 관계 등에 대한 구상을 밝히신 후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실 것입니다.
최대 관심사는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획기적인 대북 제안이 담길지 여부입니다. 지난달 29일 우리 측이 대화를 제의했지만 북한은 아직 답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끌어들이기 위해 남북 간 신뢰 구축을 전제로 한 과감한 경제